예, 오늘은 닌자고 최신 소식에 대해서 한번 다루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닌자고 시즌 15의 예고편과 클립의 공개입니다. 최신 소식 할 때마다 항상 나오는 것 같은데 더 이상 의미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두 번째는 시즌 16의 에피소드명의 공개입니다. 12화만이 에피소드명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바로 슬픔의 이정이라는 에피소드입니다. 이번 유출을 통해 저번에 유출이 되었던 에피소드명은 가짜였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일어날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역시 제목만 본다면 암울한 스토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레고 닌자고 가마돈 에피소드 1의 발표입니다. 2022년 4월 6일날 출시를 한다고 하며 총 5가지의 에피소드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복장을 본다면 아마 시즌 11 이후의 스토리를 다룰 것으로 보이죠. 마지막은 시즌 16 최신 소식입니다. 마지막은 시즌 16의 최신 소식입니다. 토미는 과거에 닌자고 시즌 16의 마지막 원소의 마스터가 등장한다고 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이 원소의 마스터를 이 캐릭터라고 추측하고 토미한테 물어봤으나 토미는 그것은 공개할 때까지 기다리는 나의 비밀이다 라는 언급을 하였습니다. 아마 중요한 떡밥인 것 같지 않은 것 같네요.